오버홀을 진행하면서 느껴진 부분들, 이게 바로 뒷변속기인데, 이 뒷변속기는 3단계에 걸쳐서 세척이 이루어진 것입니다. 그런데 뭐 겉으로 보면 깨끗하고 여기에다가 기름을 바르고 그리싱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윤활유를 치게 되면 굉장히 간단한 걸로 다 돼 있는데, 세척을 3번, 스팀 세척까지 해서 3번을 거쳤어요. 근데 이 상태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. 풀리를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. 3mm 시마노의 지금 이 뒷변속기는 7000, R7000이라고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SS 숏 게이지가 아니라 GS long gauge로 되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분해를 한번 해봤습니다. 분해를 해보니까 어떤 여성의 머리카락인지는 모르지만 <laughs> 머리카락도 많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세척기로는 닦이지 않는 부분들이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화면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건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캡들을 한번 열어보니까 너무 여기에도 보면 이 오염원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. 자, 세척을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 한들 이런 것들이 다 세척기에서 떨어져지지를 않는다는 거죠. 자, 오염원이죠. 기름때입니다. 다시 디테일 정비에서 왜 이런 정비가 필요하냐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럴 때는 저희들도 극약 처방으로 산성 세제를 사용하는데, 이 세제가 많이 묻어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빨리 뿌려주고 칫솔이나 솔로다가 닦아내면 바로 깨끗하게 이루어집니다. 근데 안 떨어지는 경우에는 결국은 송곳이나 칼을 이용해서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가 돼 있거나 오랫동안 자전거 세척을 안 했을 때는 바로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남아 있게 됩니다. 특히 뒷변속기는 체인 오일에 의해서 오염이 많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알 수 있죠. 또 하나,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에서 이 힌지 부분들이 그리싱을 해줘야만이 되는 문제가 있고, 특히 이 배럴 나사에 대해서 신경들을 별로 안 쓰시는데, 이 배럴 나사도 자전거 세팅에 가장 중요한 부위를 차지하기 때문에 배럴 나사도 분해를 해서 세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자, 제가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<laughs> 이 오일은 체인 오일로다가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데, 워낙 이 오일이 성능이 탁월해서 사실은 체인 오일이 아니라 많은 산업화 기계에서 쓰는 오일이었는데 성능이 좋아서 제가 정비협회 회장을 할 때 이 수입원들과 MOU를 해서 체인 오일로 만들었을 뿐, 단순하게 왜 체인 오일을 갖고 정비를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. 이 오일은 제가 만져본 오일 중에 가장 성능이 탁월한 오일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기를 권하고요. 그 다음에 허브 정비라든지 이런 디테일한 정비에서 제가 신지 부위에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특정 제품에 대해서 광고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. 그렇다고 뭐 이쪽 수입원의 대표와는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. 단 이 오일이 네덜란드에서 온 오일이고 이 오일이 성능이 탁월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구석구석에 닦이지 않은 부분들은 모가 긴 솔을 이용해서 안에 세척을 마저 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이 훨씬 더 이 움직이는 어떤 범위가 부드럽게 움직이게 됩니다. 이때도 이 안에 있는 스프링이 조절 스프링인데 벌어졌다가 다시 원복을 시키는 것은 이 스프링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, 새 것들도 보시면 이 안에 구리스가 묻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스프링의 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구리스를 잠깐 발라주는 것도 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역시 몸체는 닦았어요. 근데 가드 부분을 보게 되면 가드에도 역시 오염원이 그대로 남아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오염원 역시도 일일이 손으로다가 세척을 해줘야 되고요. 잘 안 나가는 경우에는 지금 자, 이것도 저희가 세척을 하는 세척 용액으로 만든 일회용 티슈예요. 티슈지만 얘는 그냥 산업화로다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기는 하지만 얘로다가 <laughs> 화장실 가서 사용을 <laughs> 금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는 거죠. 텐션 풀리와 가이드 풀리들을 잘 오염원들을 닦아내 주고요.
자, 이렇게 되면 깨끗한 건데 이대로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리고 특히 가이드 풀리, 이 텐션 풀리와 가이드 풀리가 하는 일이 서로 달라서 이 지금 가이드 풀리에는 전진 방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진 방향에 맞춰서 조립이 돼 줘야 되고, 대부분 화살표로 전진할 수 있는 방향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친구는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역시 지금 이 배럴 나사도 작업을 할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greasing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편합니다. 정밀 세팅에 들어갔을 때 이게 잘 움직이지 않으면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다 돌려서 들어간 상태에서 약 한 바퀴 반 정도만 풀어서 놓으면 작업을 할 때 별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풀리도 이 풀리 안에 베어링 구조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고 베어링이 없는 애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등급 차이입니다. 아마 울테 정도급이나 듀라급 정도였다면은 이 친구들도 다 베어링이 들어 있을 텐데, 베어링들이 들어 있지 않는 부분들은 등급이 좀 낮은 등급에는 베어링이 들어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캡도 좀 닦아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된다면 깨끗한 상태가 유지가 됐어요. 핀셋을 이용해서 오염원들을 완전히 다 제거해보고, 자, 이 상태가 됐지요. 그러면 이 안에도 베어링 구조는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원활하게 작동을 하기 위해서 greasing을 좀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캡을 닫으면 됩니다. 캡을 닫고, 이쪽도 캡을 닫고, 자, 먼저 가이드 풀리를 조립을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조립을 했고, 이제 텐션 풀리를 조립을 하는데 텐션 풀리 역시 greasing을 좀 해주고요. 캡을 닫고, 이 상태로 조립을 해서 3mm로 adjust를 시키면 한국에서는 이 가드가 긴 친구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up버전을 많이 했는데, 그것은 바로 sprocket의 크기가 32T나 34T를 사용해서 힘을 조금 안배, 힘을 분산하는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GS를 사용하라고 권합니다. 왜냐하면 GS는 짧은 거, 숏 게이지에도 28T나 30T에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SS, 숏은 28T나 30T까지는 가능할 겁니다. 하지만 30T 이상의 sprocket은 변속이 잘 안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면 좋습니다. 단 자전거가 출시가 될 때 거기에 초이스를 할 수 있는 부분, 내가 34T를 사용하겠다라고 하거나 32T를 사용하겠다, 28T를 사용하겠다라고 해도 그것은 우리가 초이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자전거를 선택할 때 그 부분도 아마 팩트로다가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